안녕하세요. 오늘은 첫 크레입니다. 오, 이 크레 알이 저희가 몇 번을 또 실패를 했다가 어, 이제 또 릴리랑 본격적으로 붙이기 시작하면서 그 전에 뭐 이제 다른 수컷들이랑 붙였던 알들이 좀 나오긴 했었어요. 근데 이제 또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나와줬네요. 얘는 근데 핀이 살짝 <laughs> 애매하죠 지금?
음,
<laughs> 이 친구도 애매하게 하고. 네. 이렇게 일단은 두 개의 알에서 두 마리의 친구들이 나왔는데, 어, 또 걱정을 깨고 굉장히 또 잘 나와준 것 같아요. 아직 이거 나나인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무튼, 어, 아이들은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저희가 굉장히 케어를, 어, 세심한 케어가 들어간 후에 특가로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거는 저희 첫 해칭이니까요. 특가로 이제 분양이 들어갈 예정이고요. 어, 그다음에, 음, 이 친구들은 아직 지금 잘 움직이질 않아가지고 사실 죽은 줄 알았는데 애들이. 짜잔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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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미안해, 미안해. 어, 이렇게 잘 움직여요. 너무 이쁘죠? 때깔이 아주 죽입니다. 아주 그냥. 일단은 한 며칠은 두고 보고 애들이 탈피를 벗으면 그때 아무래도 조금 더 애들을 빨리빨리 어, 밥을 먹이면서 케어를 해야겠네요. 아, 너무 이쁘다. 어, 이렇게 작아요, 세상. 이 손가락도 안 되는 이 크기가 진짜 어떡해. 하긴 알이 이만하니까요. 이 알에서 이만한 아이가 나온 것도 되게 신기하죠, 솔직히. 아, 혓바닥 낼름낼름거려. <laughs> 아, 귀여워. 혓바닥 낼름낼름. 아이고, 귀여워.
초점이 사장님이 같이 움직인.
아, 미안해. <laughs> 죄송해요, 죄송해요. 낼름낼름거리고 찍히나요?
예, 찍혔어요.
아, 귀여워. 세상에, 이 쬐끄만한 것도 낼름낼름을 해요, 여러분. 세상에. 어쩜 좋아. 깜짝 놀랐어. 이제 기본 축양은 한 이 주 정도 들어갈 예정이고요. 이 주 후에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. 으, 오늘 굉장히 기모찌한 날이네요. 아, 너무 좋다, 기분이. 감사합니다. 쭈바!